고통의 제철소, 생존자의 마음으로 킬러하기. Let's go! 음, 맵이 괜찮구만. 제철소 나쁘지 않지. 개입이, 아, 개입을 들었네. 좀 까다롭네. 개입을 들어? 이걸 개입을 든단 말이야? 아오지 짝집이네. 어, 시선 고정. 루인 짭토 봤구나. 짭토 봤어. <laughs> 아이, 초반에 이러면 조금 손했네. 손해 조금 봤네. 손해 조금 봤어. <laughs> 아이, 너무 안 좋은데. 너무 안 좋은데. 많이 안 좋아. 많이 안 좋다고 지금. 많이 안 좋아 지금. <laughs> 굉장히 안 좋네. 굉장히 안 좋아. 굉장히 안 좋아. 뭐야 이거 왜 이래. 이거 왜 이래 이거. <laughs> 게임 왜 이래 이거. 이, 삼, 사, 오, 육, 칠, 팔. 던진 도끼 한 개. 이게 나의 스킬인가? 던진 도끼 한 개. 도끼 한 발로 올킬하는 법. 던, 던진 도끼 두 개. 대단. 음. 던진 도끼 네 개. 좀 더 빨리 끝날 수 있었는데 아쉽구만. 견자단 한 번 더 되겠지. 너무 잘하는구만 친구들이. 지금 상황이 안 좋아. 견자단 돼야 돼요. 무조건 견자단 돼야 돼. 제발. 신이시여 견자단! 제발! 아, 너무 아쉽고요. 판치만 없으면 됨. 판치가 없네. 제발 제발 진짜 이거 견자단만 견자단만 성공하면 살 수 있어. 우리 게임 아직 살릴 수 있다. 게임 살릴 수 있어?
게임 살릴 수 있어? 견자단 안 하나요? 어차피 칼찌 때문에 못 들거든? 견자단 안 하나요? 안 되겠지. 아, 되겠지. 견자, 견자, 견자 돼요. 예, 됩니다. 견자단 충분히 돼요. 견자단 충분히 되고 칼찌 있을 거예요, 친구. 들게. 없네. 이 wiggle 안 하네. wiggle 안 하면 thank you인데. 나 저기 갈고리 걸 데가 없었거든. 견자단 실패! 여러분들 이게 올킬입니다. 톡으로 왜 한 건지 모르겠네. <laughs> 아, 힘들다 이거. 아, 게임이 너무 아깝게 됐어요. 컷! 이거 유튜브에 올려도 쇼츠로 올릴 수 있겠는데? <laughs> 여러분들 이거 쇼츠로 올릴 수 있겠는데? <laughs> 거의 사실상 짭토 원포게임? <laughs> 컷! 라이트. 친구들 점수 오천 점 넘은 사람 없습니다. 클 그나마?